보면 음, 사인 에이오비 이러니까 얘네의 길이들을 좀 구해보면 되겠지. 어, 뭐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데 뭐 이 넓이를 내가 쉽게 구할 수 있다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각이 넓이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, 일단 에이비가 뭐냐면 원과 y는 일의 교점이니까 이것의 y좌표는 일이고 얘의 y좌표도 일이고, 그럼 x좌표는 y에 일 넣으면 넘어가면 이니까 루트 이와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러면 길이를 구해볼 수 있겠네. 요 길이는 이 루트 이 이렇게 되지. 그 다음에 요거는 반지름, 반지름으로 루트 삼, 루트 삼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높이는 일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이 루트 이의 높이가 일이 되는데, 사인이 필요하니까 이분의 일 루트 삼 루트 삼 사인 끼인각 이렇게 하면 되지. 자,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삼. 그래 사인 세타는 이게 삼이니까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. 자, 그 다음에 팔십팔 번을 보면 사다리꼴이라고 했지. 자, 그러면 엇각을 좀 활용해야 되는데, 자, 얘를 보면 삼각형 에이비디는 세 개 변의 길이가 다 나왔으니까 내가 아는 삼각형이라 얘네에 대한 모든 정보는 다 구할 수 있지. 그 다음에 구하라고 하는 씨디를 구하고자 한다면, 자, 이 삼각형에서 봐야 될 텐데 보면 두 변 길이 나왔으니까 각도에 대한 정보만 알면 코사인으로 구할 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이 각도를 내가 세타라 하면 요 각도가 세타가 되지. 그럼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면 이건 뭐가 돼? 이, 이, 사. 사 더하기 십육 마이너스 구 하면 어, 십일이 되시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, 어, 십육 이렇게 되지. 그리고 이제 이 삼각형에서 이걸 내가 x라고 한다면 코사인 법칙으로 x제곱은 십육 더하기 십육 마이너스 두 배의 사, 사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럼 여기는 이십이, 그러면 십 이렇게 돼서 루트 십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을 보시면 자, 팔십구 번을 보면 A, B, A, C <clears throat> 대략 뭐 삼각형을 좀 그려놓고, A, B, C 여기가 사, 여기가 오. 그 다음 넓이가 오 루트 삼이면 사인 이 값을 구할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린대. 이렇게 에이에이치 이렇게 될 때 에이에이치 제곱을 구해봐 라고 했네. 자, 그러면 일단은 자, 끼인각 나왔고 넓이 나왔으니까 넓이를 활용해야 되겠다. 그치? 그러면 이분의 일 A, B sin A가 넓이인데 걔가 오 루트 삼이다. 자, 그럼 여기 오는 지워주고 얘가 이니까 sin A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. 그러면 A가 육십 아니면 백이십 도인데 예각삼각형이니까 육십 도인 거지? 그럼 얘가 육십 도 나왔네. 다 한 거 같아. 뭐냐면 수선의 발이니까 우리가 코사인 법칙으로 얘를 구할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넓이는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는 넓이인 오 루트 삼이다. 이렇게 한번 해볼게. 그럼 이걸 x라 하면 x제곱은 십육 더하기 이십오 마이너스 두 배의 사, 오, 그 다음에 코사인 육십 하면 이분의 일. 자, 그러면 얘가 이십일 이렇게 나오지? 그러니까 얘가 루트 이십일인 거야. 자, 그럼 이제 최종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구해야 되는 거. 얘가 얼마냐면 오 루트 삼이래. 그러니까 내가 구해야 되는 얘는 뭐가 되냐면 루트 이십일분의 이것도 약분시킬까 미리? 자, 루트 삼이 이렇게 하면 루트 칠 이렇게 되겠지? 이분의 루트 칠이니까 루트 칠분의 십이 되시고 그거 제곱하면 칠분의 백 이렇게 나오겠지. 됐지? 구십 번을 보면 어, 외접원에 이거의 외접원이 <clears throat> 이 있고 그것의 중심이 여기다 이렇게. 그래서 오비씨의 넓이를 구해봐 라고 했네. 그럼 일단은 사인 육십분의 삼은 사인 사십오 도분의 이 길이 이렇게 하겠지. 그래서 이 길이도 구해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구한다고 하면 얘네들이 반지름이지. 그러니까 사인 육십 도분의 삼은 이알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럼 이는 일로 곱해진다고 보면 얘가 얼마야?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삼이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삼이고, 뭐, 그 다음에 여기가 음, 육십 도 사십오 도니까 여기가 칠십오 도니까 여기가 백오 도가 되겠지? 백오 도 이렇게. 네, 따로 뭐 할 거 없이 바로 구해지네. 이분의 일 A B 사인 백오 도야. 음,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얘는 뭘 구하면 되니? 백오 도? 백오십 도지. 왜 백오 도야? 여기가 칠십오 도니까 백오십 도잖아. 그럼 사인 백오십은 사인 삼십과 같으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얘 넓이는 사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지.